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삼원티앤비 티마스터 박혜원입니다. 어, <laughs> 네. 네, 지난해에 이어서 지금 두 번째 세미나를 진행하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네요. 좀, 어, 여러분들이 잘 지내고 계시는지, 네, 걱정이 됩니다. 궁금하고요. 어, 벌써 봄 기운이 만연한데 이번에는 봄에 어울리는 티를 생각해 봤어요. 봄에 피는 꽃을 연상하는 수색의 티 에이드 음료를 준비해 봤거든요. 어, 보통 음, 티는 삼 분 정도 우리시는데 좀 더 짧은 시간 안에 우러날 수 있는 허브티들로 준비해 봤습니다. 아, 티는 네 가지 정도 준-, 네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메뉴명 말씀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청포도 세이지 그린티고요. 두 번째는 레몬, 레몬 핑크플로랄, 그리고 세 번째는 자두 체리 블러썸, 네 번째는 유자 레드 후르츠 칵테일입니다. 벌써 이름만 들어도 좀 싱그러운 봄 기운이 느껴지시죠? 이렇게 네 가지 음료를 시연해 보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시연할 티는 청포도 세이지 그린티입니다. 아, 이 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녹차랑 다르게 허브가 블렌딩된 녹차예요. 그래서 세이지 그린티 같은 경우에는 레몬글라스, 뭐 오렌지 조각 등이 상큼한 과일 조각이 허브가 블렌딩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귤 향이 나는 허브 녹차라서 바디감보다는 향으로 즐기실 수 있는 티입니다. 그 녹차 생각하면 모두 이제 구수한 맛을 연상하시잖아요. 근데 그거와는 다르게 좀 상큼하고 캐주얼하게 즐기실 수 있는 녹차예요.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청포도 퓨레를 이용해서 greenish한 수색이 돋보이는 아이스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 세이지 그린티 같은 경우에는 좀 과즙이 많은 과일과 어울리는데요. 음료를 개발하실 때 티와 어울리는 수색의 과일을 매칭해서 먼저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매장에서 쓰시기에 간편한 티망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잎차로 우리실 때는 우리시는 사람에 따라서 어, 좀 스킬에 따라서 티의 맛이 틀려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티망은 아무래도 간편하고 누가 제조를 해도, 어, 하-, 하든지 간에 맛의 편차가 좀 적기 때문에, 때문에 이제 매장에서는 티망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티를 유리잔에 놓고 물을 백오십 정도 네, 이렇게 우려주시면 되세요. 제가 일단 알람을 맞춰볼게요. 그리고 그동안에 저희는 잔에다가, 아, 잔에 얼음 주시겠어요? 잠시만요.
어, 잔의 온도를 낮추는 작업이 중요한데, 아, 저희가 아이스티를 만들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재료의 온도를 동일하게 낮춰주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잔을 뭐, 잔의 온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얼음을 이용해서 네, 먼저 얼음을 넣고 잔을 저어주세요. 네. 손으로 만져보시면 이제 잔이 차가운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이 얼음을 쓰셔도 되는데 나중에 얼음의 빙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버리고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준비된 청포도를 넣어주세요. 청포도는 저희가 네 알 정도 반으로 슬라이스 했고요. 그리고, 어, 보이시나요? 네. 네, 청포도 퓨레 설탕 시럽을 넣어서 사 대 일 비율로 섞었습니다. 잘 혼합해 주세요. 그리고 잔 아래에 넣어주겠습니다. 네. 티가 벌써 다 우려졌어요. 그 사이에. 그래서 한 번 더 재료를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음을 넣어주세요. 아, 지금 알람이 울렸잖아요. 이때 이 티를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그 티를 칠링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티에도 얼음을, 지금 얼음 상태가 커서 저는 세 알 정도만 넣을게요. 네, 얼음 세 알 정도 얼음이 녹게 두시고 저는 이제 마저 잔에다 얼음을 채워서 음료를 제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티를 우리실 때는 유리팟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허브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수색을 보, 보면서 우리시는 게 좋거든요. 저는 이미 지금 얼음이 다 녹은 미리 준비되어 있는 티를 좀 사용해 볼 건데요. 그리고 티를 따르실 때는, 어, 골고루 돌리시기보다는 한 얼음만 공략해서 빙질이 유지될 수 있게 따라주시면 나머지 얼음의 빙질이 유지되기 때문에 네.
더 맛있는 아이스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니쉬로는 애플민트를 올려보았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greenish한 수색이 보, 어, 보이는 청포도 세이지 그린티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두 번째 진행할 음료 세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삼원티앤비에서 새롭게 준비한 레몬 핑크 플로랄이에요. 그 티 이름이 핑크 플로랄 티고요. 로즈마리와 히비스커스, 레몬글라스가 블렌딩 되어 있는 티예요. 네. 그러면 이것도 먼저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것도 티를 우려볼 건데요. 유리저그에 티박을 넣으시고요. 물은 백 그램 정도 부어주세요. 그리고 알람은 맞추겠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아이스티니까 잔을 좀 시원하게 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얼음을 넣어서 잔의 온도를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티는 라즈베리 향이랑 레몬글라스, 로즈마리가 블렌딩된 티예요. 그리고 이렇게 수색이 좀 단시간에도 잘 우러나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신맛이 나는 재료를 만나면 수색이 더 사랑스러운 핑크로 변하는 티예요. 자, 그 다음에 티가 우려지는 동안 남은 부재료를 잔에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넣은 거는 수제 레몬 청인데요. 제주도에서 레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주산 레몬을 가지고 청을 만들어 봤어요. 레몬 청 만드는 방법은 설탕과 레몬을 일 대일로 넣으시고요. 하루 정도 두신 다음에, 어, 레몬만 따로 건져내서 블렌더로 한번 갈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설탕과 혼합한 후에, 어, 냉장고에 하루 두시고 사용하시면 네, 보시는 레몬청과 같이 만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얼음을 두 알 정도만 넣고요. 마찬가지로 이 티도 이렇게 얼음을 네 알 정도 넣어서 칠링해 주시는 작업을 하시면 돼요. 저는 그러면 미리 준비한 티를 따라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어, 티가 이 레몬청과 만나면 수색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변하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어, 레몬청이 아닌 다른 시트러스 계열의 청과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렌지청을 넣었을 때는 그 청이 가진 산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또 핑크색이 아닌 다홍색 수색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집게, 집게. 네, 데코로 로즈마리를 올려보겠습니다. 어, 뭐 로즈마리 같은 경우 가니쉬로 사용하실 때는 뭐 모든 음료에 다 어울리진 않아요. 로, 로즈마리가 가진 특유의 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음료에는 로즈마리 자체가 블렌딩이 된 허브티이기 때문에 로즈마리를 가니쉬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레몬 핑크 플로럴 티가 완성되었, 완성되었고요. 저희가, 어, 이게 약간 뭐, 어, 펀치 느낌의 티라서 이런 샴페인 잔을 사용했는데, 매장에서는 좀 보통 이런 테이크아웃 잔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사백 밀리리터, 어, 이 잔의 용량이 이 첫 선까지 보면 한 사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양인데, 그러실 경우 저희가 레시피를 적어놨지만 레몬청의 양을 조금 더 늘리시고요. 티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객에게 제공하실 때는 이렇게 티망을 넣어서 네, 제공해 주시면 되세요. 로즈마리에 아세틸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그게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때에 자주 드시면은 아주 좋은 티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티도 완성되었습니다.
티를 미리 우려서 차갑게 보관하고 싶은데 이때 물의 양은 얼마로 해야 되나요?
아, 티를 미리 우려서요. 어, 웬만하면은 바로 우려서 쓰시는 게 좋고요. 네네네. 미리 차, 어, 제가 음료를 만들 때 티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스티 같은 경우에는 물을, 티망에 물을 백에서 백오십 도 정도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핫티 같은 경우에는 티망 하나에 물을 백팔십에서 이백, 그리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드실 때에는 티망 하나에, 어, 물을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로 드-, 어, 제조해서 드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어, 홍차 같은 경우에는 구십 도에서 백 도에 이제 뜨거운 물로 우리시는 게 좋고요. 허브차나 녹차는 그거보다 조금 더 낮은 온도에 우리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홍차나, 음, 녹차 같은 경우에는 삼 분 이상 우리게 되면 조금 떫은 맛이 나올 수 있는데, 허브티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준비한 이렇게 자, 단시간에서 우러난 티도 있고 삼 분에서 오 분가량 길게 우리셔도 괜찮아요. 네, 다음 메뉴로 넘어가도 될까요? 네, 그러면은 다음 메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보여드릴 티는 자두, 자두 체리 블라썸 티예요. 어, 저희가 새로 준비 중인 허브 블렌딩 티고요. 어, 벚꽃향하고 라벤더가 블렌딩 되어 있는 티입니다. 그래서 향으로 티를 즐기시는 여성 고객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아주 좋은 티예요. 어, 이전의 티는 좀 사랑스러운 수색의 러블리한 핑크색이었다면은 이번에는 다홍빛이 연상되는 수색을 가진 티 음료예요. 그래서 먼저 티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를 유리저그에 넣으시고요. 물을 백에서 백삼십 정도. 아, 아, 매장에 유리저그가 많이 없다. 그러면 뭐 대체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져 생각해 봤는데 이런 젖병 소재의 계량컵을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좀 좁은 비커보다는 좀 넓어서 향이 뿜어져 나올 수 있는 넓은 컵. 그래야 나중에 칠링 하셨을 때도 온도가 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요런, 어, 젖병 소재의 계량컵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스텐 피처는 이제 커피 때문에 많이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냥, 어, 스텐 피처보다는 얘는 이제 코팅이 된 피처예요. 그래서 스텐은 쇠맛이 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코팅이 된 피처까지도 활용을 하셔도 되세요. 네. 참고로 보여드렸습니다. 티가 우려지는 동안 네, 저는 얼음 칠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잔에.
잔을 차갑게 해서 온도를 좀 낮춰주세요. 아, 그리고 티를 우리실 때 뭐 빨리 우리기 위해서 막 티를 흔들거나 뭐 바스푼으로 티의 맛을 빼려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는 작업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렇게 되면은 티의 좋은 맛과 성분이 빠져나가기보다는 티도 좀 예민해서 이 고유, 어, 예, 맛과 향을 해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내버려 두시면 돼요. 그리고 티도 칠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보통 저희가 시럽을 먼저 넣고 얼음을 넣는 순서대로 하는데 이건 좀 순서를 좀 바꿔봤어요. 얼음을 먼저 잔에 가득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 미리 식혀둔 티를 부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얼음은 한 가지만 공략해서 나머지 얼음들의 빙질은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티를 따라주시고요. 이번에 준비한 부재료는 자두 퓨레예요. 자두 퓨레와 설탕 시럽을 섞어서 준비했습니다. 거기다 레몬즙을 약간 넣어주세요. 그러면 네, 다홍빛 수색이 나는 음료가 완성됐습니다. 살짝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어, 티를 만약에 조금 더 청량감 있게 즐기시려면 상단에다가 탄산수를, 티의 양을 좀 줄이시고 탄산수를 넣으셔도 되고요. 조금 더 다른 비주얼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어, 제가 마지막에 넣었던 퓨레 베이스를 처음에 넣고, 어, 탄산수를 중간에 넣어서 층 분리를 해서 또 다른 비주얼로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어, 내가 어떤 부재료를 넣는 순서에 따라서 음료의 맛과 비주얼이 달라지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세 번째 음료를 완성했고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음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티는 레드 후르츠 칵테일 티인데요. 이거는 이제 유자랑 매칭을 할 거고요. 이 티는 뭐 사과, 포도, 계피, 뭐 생강이 블렌딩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얘를 차게 마셨을 때 개인적으로 약간 샹그리아 먹는 느낌? 뭐 그런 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은 이런 티를 가지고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동일하게 티를 이번에도 티망을 사용할 거고요. 티망을 넣어서 물을 백오십 정도 넣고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거든요. 어, 네, 이번에 준비한 건 부재료는 유자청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제가, 어, 핑크 플로랄 티 같은 경우에는 좀 신맛이 나는 레몬청을 사용했다면, 어, 이번에 준비한 거는 달큰한 유자청을 사용했어요. 먼저 준비한 유자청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잔에 얼음을 채우고 네, 잔을 좀 차갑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잔의 온도를 낮춰주시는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티가 네, 거의 다 우려지고 있어요. 네, 얼음을 세 알 정도 넣어서 네, 칠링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어, 뭐 저는 유자청을 사용했는데 기호에 맞게 뭐 오렌지청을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테-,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래서 그거는 뭐 매장 상황에 맞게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려진 레드 후르츠 칵테일 티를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했어요. 마지막이.
네, 따를 때는 한 팔 부 정도 따르시는 게 비주얼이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살짝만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고요. 어, 지금 저는 티망을 다 뺐는데, 어, 고객분들에게 제공하실 때에는 티망을 다 넣어서, 어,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네, 이런 식으로 제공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봄에 어울리는 수색의 티를 네 가지 준비했고요. 과일이나 허브 같은 경우에는, 어, 비타민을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요즘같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요할 때 이런 티를 많이 드시고 모두 건강해지셔서, 어, 다음에는 온라인이 <laughs> 아니라 직접 뵙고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삼원티앤비 티마스터 박혜원이었습니다.